저는 중학교에서 사회를 가르치는 교사입니다. 형사처벌이 무서워 정치적 문제에 대해 자기 검열을 해야 하는 상황에 저는 아이들 앞에선 교사로서, 대한민국의 어른으로서 부끄러움을 느낍니다. 학교가 제대로 된 민주정치 교육을 하지 않아 어린 파시스트를 양산하는 기관이 되고 있다는 학자들의 주장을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은 교사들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수업에서 각 정당의 공약을 비교하는 활동에 학부모 민원이 발생하는 학교 현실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정치 수업은 고작 아주 먼 옛날 고대 아테네 사람들이 아고라 광장에 모여 도자기 조각에 이름을 적어 투표했다더라, 이런 시험을 대비하는 추상적인 이론 수업 정도입니다. 교사에게 정치 기본권이 보장되지 않는데 민주정치에 대한 실질적 수업을 할 수 있습니까? 아이들을 민주적인 시민으로 만들어낼 수 있겠습니까? 대한민국은 헌법으로 국민의 정치적 기본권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국가 권력의 간섭이나 통제 없이 자유롭게 자신의 정치적 의사를 형성, 발표할 수 있는 정치적 표현의 자유, 정당 설립과 활동의 자유, 선거운동의 자유 등이 보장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교사는 정치적으로 일반 국민과 다른 취급을 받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모두에게 보장되는 정치 기본권이 우리 교사에게는 보장되지 않습니다. 바로 공무원의 신분과 정치적 중립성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해 보장된다는 헌법 제7조 때문입니다. 이러한 조항 때문에 정치에 대한 개인의 의사도 밝힐 수 없는 정치적 금치산자가 되었습니다. 교사 출신 정치인은 있어도 교사 정치인은 없습니다. 우리 교사는 정치 기본권이 없기에 피선거권도 없습니다. 선거에 출마하려면 교사직을 내놓고 백수가 되어야만 출마가 가능합니다. 우리가 직접 만들지 못하니 학교 현장에 정말 필요한 정책이나 법안은 만들어지지 못하고 학교에서 필요하지도 않은 AI 디지털 교과서, 고교학점제 이런 괴상한 정책들이 자꾸 나타나 학교를 흔듭니다. 교육에 관한 정책과 법을 만드는 정치를 교사가 직접 해야 합니다. 학교 현장의 문제점과 어려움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우리가 교육 정책과 법을 만들어야 우리 교육이 제대로 됩니다. 우리 아이들을 민주적인 시민으로 길러낼 수 있습니다. 이것이 교사에게 정치 기본권이 보장되어야 하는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우리 교육을 바로 세우고 우리 아이들을 민주적인 시민으로 키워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십시오. 교사에게 다른 국민과 동등하게 살아갈 수 있는 자유를 보장하십시오. 전교조는 정치 기본권을 쟁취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